곽군테레비.
예.
그리고 여러분들과 재밌게 놀 수 있는 그 대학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어, 컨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어때요? 조금 회춘하신 것 같나요? <laughs> 어, 아이고, 여기는 체리씨들만 입학 가능한 특성화 학교고요. 아무나 들어올 수 없는 곳인 거 아시죠, 여러분? 네, 어, 진짜 찐 체리씨들만 올 수 있는 곳이고요.
함께 맞춰주시는 문제입니다.
그럼 난이도를 좀 낮춰주세요.
아, 체리 씨한테는 어려운 거 시켜요. 아, 그럼, 그럼 가보겠습니다. 둘, 셋.
있다. <laughs>
자, 이거는 만장일치로 오가 나왔어요. 채연 씨랑은 상의를 전혀 안 했는데 오가 나왔어요.
이채연, 이채연, 이채연.
음악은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어요.
아, 근데 이게 춤의 실력이랑 전혀 상관이 없더라고요.
예, 예. 아, 아 근데 맞아요.
보니까 슬릭백이.
맞아요. 전혀 상관없어요.
그렇죠?
자, 준비되시면 음악 큐 해주시면 돼요, 채연 씨.
아직 준비 안 했어. 뭐 어떻게 뭐 어떻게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저 노래 주세요.
하나만. 어디 가요? 어디 가? 퇴근하면 안 돼요. 돌아오세요. 채연 씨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아니, 나는 여기서 봤을 때는 완전 잘했는데 어땠어요? 근데 좀 특이하긴 했어. 아니, 시작!
일단은 나 같아. 일단 나랑 똑같아. 정말 밀당을 너무너무 잘하고, 그리고 어, 너무너무 착하고 순수하고 나를 향한 마음이 너무너무 진심이고, 그리고 위로도 너무 잘해주고, 그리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래서 틱톡 챌린지, 릴스 챌린지도 꼬박꼬박 너무 잘 올려주고, 그래서 아마도 오늘 팬미팅 끝나고도 한번 기념으로 올려줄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 눈빛과 그리고 목청이 엄청 커.
됐습니다.
아니, 한 진짜 몇 개, 몇 개 나온지 모를 정도로 엄청 많이 얘기했는데, 어, 역시 우리 체리 씨들밖에 없죠?
맞아요.
내가 너무 나빠서 네 맘을 전부 빼앗고 싶어져. Don't you worry. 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진 걸. You make me feel so. 숨을 내쉬고 붙어 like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Yeah. I said, I said, yeah. I said, I said.
브이씨알, 브이씨알 영상.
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뭐 우리끼리 잠깐 노래라도 부르고 있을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그것 때문에 제 지인들을 못 부르겠어요 지금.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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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지인들님 다 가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저 브이씨알 영상 보고 다 손절치게 생겼어요.
왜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아이고. 그게 뭐야. 아무튼 카이 선배님의 그리고 음을 또 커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 중에 한 곡을 플레이 해드릴 테니까 안무를 쳐주시면 됩니다.
그나 한 곡만 주세요. 한 곡만 알려주세요.
자, 어, 체리 씨와 같이 하면 되나 모르겠지만 뭐 맘대로 하세요. 채연 씨, 채연 씨 준비 되셨죠?
네네네.
자, 음악 잘 들어야 돼요.
네.
주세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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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백이진 When I Move, Let's Dance.
자, 정답입니다.
와, 다 들었어.
자,
와.
아, 너무 멋있다.
When I move, my body 흔들어봐. When I move, when I move, 더 자유롭게 breaking all the rules. When I move, 리듬에 맡겨 느낀 그대로. 이런 move, 나의 move. Oh, when I 올라 초대할게 네가 누구든지. Let's get the party started. Let's dance.
바람 그대 찾아온 작은 기억 귓가에 퍼지는 깊은 울림
아니, kpop
기억의 문을 열어 집으로 초대할게. 밤에는 campfire 아쉬움 남지 않게 내게 전부 보여줘. 이 순간 Shoot take a panorama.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 눈부신 fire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
와,
파노라마가 나올 줄 몰랐어요.
여러분 정말 상상도 못했죠?
네.
하지만 성공입니다! 네, 거울 하나만 갖다 주세요. 연습할 시간이 필요해가지고. 자, 자, 그러면 어떤 곡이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 어떤 곡이 나올까요? 자, 음악 주세요!
멈추지 않게 두 눈을 감고 느껴봐. 이 순간 Shoot take a panorama. 우린 어디서든 서로를 알아볼 수 있어. 눈부신 fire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
와, 정말 한 번도 절지 않고 미션 성공입니다. 와. 어.
I don't care about that. Oh yeah, yeah, yeah. 자유롭길 원해. Yes, I do. 남들과 똑같은 게 누구보다 싫은 걸 틀린 것도 괜찮아. 당당하게 걸어 my way. 보는 눈이 없는 거리에서 누구보다 너답게 욕심조차 없는 이곳에서 진짜 너를 찾아봐. So why 그게 너니까 Come here, don't be 이제 더 빨리 더 멀리 더 높이 올라가. 해봤던 많이 등 돌리면 다 기회.
어둠을 가려 빛이 비춰 반짝 빛날 테니 이제는 더 빨리 Hey, 해봐 빨리 let's get it started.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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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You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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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on't be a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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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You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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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Ooh, don't be a jerk. 바로 오늘 밤 Knocking on your heart. 조금의 차이 I don't know 돼. 솔직히 살아도 돼. 그래 자연스럽게 가면 잘해봐. 세상에 So I feel special. 눈이 마주치면 Come a little closer. Is it getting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Knocking on your heart. 저 위로 저 위로 올려 이 순간 Come over the moonlight. Starry eye get me high 바로 오늘 밤 Knocking on your hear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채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울어! <laughs> 자, 우리 채연 씨 생일 너무 축하하고요. 이제 초를 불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네.
소원을 빌면서 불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잘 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속, 속으로 빌어도 돼. 속으로. 속으로 빌어도 돼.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슈퍼스타 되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행복하게 해주세요. 정성, 정성 부탁드립니다.
자,
생일 축하해.
아, 또 일월 십일일이 채연 씨 생일이었잖아요. 이 채...
<laughs> 끝났습니다. <laughs> 여러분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 나갈 때 아, 이채연 팬미팅 오졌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laughs> 맛있는 거 밥 드시고 네 그러십시오. 짝없이 소중한 채연이와 놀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나 좀 잘했나? 첫 팬미팅이었는데?
잘했어.
긴장 엄청 했다. 긴장 엄청 했다. 아, 일곱 시에 또 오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따가는 또, 또 다른 또 무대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같지 않은 무대예요. 네. <laughs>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여러분. 안녕. 밥 먹어. 밥 먹어. 나는 배때기 나올 것 같아.
곽군테레비.